안녕하세요, loex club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로또 869회 엑셀 분석 회원 추천번호 7수 한번 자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당첨번호 복귀를 한번 해봐야죠. 지난주 당첨번호 12번, 17번, 28번, 41번, 43번, 44번, 보너스로 25번이었습니다. 지금 티라노님은 하나, 그 다음에 투판땅님은 0, 그 다음에 브라키오님은 2개, 그 다음에 친타오님은 하나, 파키캣님 하나, 그 다음에 안킬로님은 3개가 나왔군요. 그 다음에 아노말로님은 하나, 람베오님 하나, 그 다음에 케찰코님 하나, 그 다음에 트리케라님 하나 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면 글쎄요, 골고루 나와서 이렇게 3개 번호가 이렇게 나오고, 여러분들이 3개 번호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요 3개 번호와 요 번호와 이거와 이거와 4개죠. 뭐 여기 28번 이렇게 해도 뭐 3등 번호밖에는 안 되네요. 별반 여기서는 뭐 당첨 번호가 다 나오긴 했는데 12, 17, 28, 41, 43, 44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전부 이제 골고루 분포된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회원 추천번호 2번에 대한 결과를 한번 다시 복귀해 보죠. 12, 17, 28, 41, 43, 44, 보너스로 25번이었죠. 자, 이 상태에서는 지금 티라노님은 0.5개, 투판탕님 하나, 그 다음에 브라키오님은 4개가 나왔군요. 많이 나왔네요. 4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친타오님은 3개, 그 다음에 파키케님은 2개, 그 다음에 안킬로님 2개, 그 다음에 아노알레오님은 0고요. 람베오님은 하나, 그 다음에 케찰코님 1.5개, 트리케라님 2개 되겠습니다. 오히려 추천번호 2의 7수 2의 결과가 괜찮게 나왔네요. 이렇게만 하셔도 2등 번호가 된 출연이 지금 2등 번호가 들어있죠. 여러분들이 과연 요 수가 뭐 몇 개가 돼? 20번이 똑같고 지금 40, 20번 똑같고 뭐 몇 개가 겹쳐 있는 숫자를 봤을 때 7, 3, 21개, 21개에서 한 20개 안팎의 번호에서 2등 번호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거기서 5.5개가 출연을 한 거죠. 이렇게 되면. 그리고 요 번호와 12, 17, 요 번호, 요 번호와 요 번호만 합쳐도 1등 번호가 들어가네요. 1등 번호가 되죠. 여기는 이제 번호가 몇 개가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이거를 한번 해보죠. 자, 이 몇 개가 만약 요게 요 번호와 요 번호와 요 번호, 요 번호와 요 번호와 요 번호만 돼도 6개의 번호가 다 들어간 거죠. 12, 17, 18, 41, 44, 43이 들어간 거니까 요 번호에 대한 걸 한번 여기서 한번 보죠. 몇 개가, 아, 잠깐만요. 41, 44, 45네요. 자, 보면은 지금 요게 개수가 16개고 18개의 번호에서 6개 번호가 들어갔네요. 뭐 확률이 18개 중에 6개가 들어갔으니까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18개의 번호에서 이제 6개의 번호가 들어간 거고요. 2등 번호를 한번 볼까요? 요거와 요거만 해도 2등 번호가 되죠. 2등 번호가 되는데 요거는 어떻게 될까요? 요건 몇 개 번호죠? 자, 요건 지우고 41과 44가 들어간 거죠. 자, 뭐 여기선 14개네요. 여기서는 뭐 지금 중복수가 없기 때문에 14개죠. 아, 그럼 일단은 저희가 이제 1, 2 결과를 같이 한번 복귀해 보죠. 잠시만요. 12, 17, 28, 41, 43, 44, 25번 되겠습니다. 아, 지금 보니까는 지금 안킬로님은 지지난주에도 5.5개 나고 요번에도 뭐 5개의 성적이 들어왔네요. 뭐 나쁜 성적 아닙니다. 14개의 5개죠. 그 다음에 이분은 브라키오님은 12개의 4개의 번호가 들어갔네요. 괜찮은 성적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분 만약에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이분과 이분만 해도 2등 번호 들어가고 이렇게 세 분, 제가 항상 강조했던 거 있죠. 한 분이나 두 분, 세 분 번호를 패턴으로 써보시라고 추천드렸잖아요. 아니면 한 분 거를 쭉 써보시던지 이렇게 강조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번호로 봤을 때는 뭐 2등 번호까지도 출연을 한 거죠. 만약에 이제 이분과 이분과 이분과만 했어도 1등 번호죠. 40, 아, 1등 번호는 아닌가? 아, 요 가운데 요거 분과 요 분과 요 분이죠. 요 분과 요 분 거를 합치면 1등 번호가 이제 들어가는 게 맞죠? 41, 43, 44. 네. 어쨌든 여러분들이 요거 이용하실 때는 한 분 거를 쭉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두 분이나 세 분 자료 이렇게 합쳐서 쓰시는 거 제가 항상 추천드리죠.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번호를 할 때 여기 제가 복귀 번호를 보여드리잖아요. 뭐 5개, 4개. 물론 여러분들 이렇게 안 나올 때 있습니다. 매번 이렇게 나오면 좋겠지만 그 확률이라는 게, 아니 확률이 아니라 이게 번호라는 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매번 이렇게 나오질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시기를 여러분들이 잘 요런 안 나오는 시기를 잘 견디시고 넘어가다 보면 이렇게 나올 때가 있다는 거. 지지난주에도 2등 번호 한 분 거 썼으면 요 안킬로님 번호 한 분 거 썼으면 많이 나왔겠죠. 물론 이제 이분이 계속 이렇게 나와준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선택은 하셔야 되고요. 그거 가지고 여러분의 몫이겠죠, 그거는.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이 자료를 보여드린 건 언젠가는 6.5개가 아마 한 분한테서 6.5개가 나오는 날이 있을 겁니다. 그런 날이 있으면 그래도 잘만 찍으면 우리가 상위 당첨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요번에도 뭐 지난주와 같이 두세 분 자료 합치든지 뭐 한 분 자료 합쳤을 때 괜찮은 성적이 올릴 수 있는, 뭐 이 한 분 자료만 해도 3등이 나오니까 뭐 괜찮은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됐었습니다. 도움이 된 회차였죠. 자, 근데 다음 주에는 또 잘 나온 보장은 없습니다. 매번 이렇게 나오면 좋겠지만 그건 우리의 희망일 뿐이고요. 우리가 이렇게 나왔을 때 잘 잡는 게 여러분들의 아마 능력이겠죠. 자, 그럼 이제 회원 추천 번호 869회 자료 한번 봐야죠. 자, 티라노님 번호고요. 투판탕님 번호, 브라키오님 번호, 친타오님 번호, 파키케님 번호, 안킬로님 번호, 아노말로님 번호, 람베오님 번호, 케찰코님 번호, 트리케라님 번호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건 7수1 번호고요. 잠깐 멈추셔서 요 숫자 적으시고 여러분들이 요 숫자를 바탕으로 이제 조합을 한번 산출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추천번호 2의 예상을 한번 보죠. 티라노님 번호고요. 투판탕님 번호고요. 브라키오님 번호고요. 친타오님 번호고요. 파키케님 번호, 안킬로님 번호, 아노말로님 번호, 람베오님 번호, 케찰코님 번호, 트리케라님 번호 되겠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린 것처럼 두 분이나 세 분 자료 합치시던지요. 아니면 한 분 자료를 이렇게 참고해 보시던지, 그 패턴은 여러분들이 정하시고 가셔야 돼요. 어떤 분은 뭐 한 분 자료만 가지고 한 분, 그러니까 어떤 분은 이렇게 한 분 자료만 가지고 계속 하시는 그 패턴을 유지하시면 그 패턴을 따라가셔야 되고요. 아니, 어떤 분들은 이제 두 분, 세 분 자료 이렇게 뭉쳐가지고 쓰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분은 그렇게 자기 방식대로 자기 방식을 찾아서 꼭 그렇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렇게 가져가셔야지 이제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좀 성적이 좋게 나올 때, 같은 방식으로 했을 때 우리가 패턴, 그 안에서 패턴을 골라 가지고 이제 당첨 번호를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한 가지 방법대로 하시라는 말씀이죠. 어떤 때는 이렇게 한 분만 참고하고, 어떤 때는 이렇게 두 분, 세 분, 두 분, 두 분이나 뭐 세 분 자료만 참고하고 이러면 이게 빠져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 분, 세 분 참고하시는 분들은 두 분, 세 분 참고하시고, 아니면 한 분만 참고하시는 분은 한 분만 이렇게 한 분, 요 한 분 번호만 이렇게 한번 참고하고, 뭐 이분 번호 한번 참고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은 그렇게만 하시는 것이 아무래도 좀 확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요게 지금 3대 3으로 나왔는데, 이런 것도 이제 두 분, 세 분 참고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 이 번호가 지금 33이지만 이 번호가 각기 달랐다면 이 두 분만 참고해도 1등 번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게 언젠가는 또 나올 거거든요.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지금 저는 성적을 보여드리죠. 이렇게 구간이 안 나오는 구간도 있습니다. 지금 요것도 안 나왔고요. 요것도 안 나왔고요. 잘 나온다는, 매번 잘 나온다고 말씀을 못 드려요. 이때도 안 나왔고요. 이때도 안 나왔고요. 보시면 이렇게 띄엄띄엄 나오니까 다음 회차는 아마 잘 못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다음, 지금은 이렇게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나오고 한 칸 띄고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다음 회차, 그러니까 869회는 잘 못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요 지금 7수1 869회 번호들, 그 다음에 7수2 번호들 한번 참고하셔가지고요. 여러분 조합에 한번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loex club 엑셀 조합기 사용법에 대한 이제 시뮬레이션 시간인데요. 이제 추천번호 아까 전에 번호 봤던, 만약에 지금 예를 들어 안킬로님 번호를 한번 다시 한번 써보죠. 우리가 써보고 이제 한번 봐보죠. 지금 상태에서는 여러분들 보시면 요 번호 이제 단번대 제외됐고 6번, 9번대 끝수 제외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6개, 4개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번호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4개까지는 올라가고 이렇게 5개 번호도 나오죠. 지금 뭐 여기까지는 올라가네요. 요게 17만 바뀌었어도, 그죠? 17만 바뀌었어도 딱 2등 번호가 나오네요. 만약에 5개로 올려보면 어떻게 될까요? 번호가 줄네요. 자, 여기서 이제 번호가 그닥 많이 나오진 않는데요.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까 요 단번대나 이 끝수 제한은 여러분들이 넘으셔야 될 허들입니다. 그 허들이고 이제 이런 패턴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조합기에 쓰셔야겠죠. 뭐 다른 소수나 뭐 홀짝이나 끝수합이나 AC 값이나 총합이나 뭐 무출번대, 요번엔 특이하게 40번대가 3개였기 때문에 뭐 그렇게 좀 쉽지 않은 회차였죠. 많이는 선택을 안 하니까요. 40번대 3개를. 어쨌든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우리가 여기서 또 사용 방법이니까 한번 다시 또 해볼까요? 만약에 이제 요 브라키오님 자료를 만약에 추가를 해서 만약에 쓰신 분이 있다고 그러면 이제 패턴을 한번 가정하에 뭐 여기서 뭐 5개, 3개 뭐 이 정도 할까요? 해보죠. 이제 러프 좀 핵심적으로 나니까 뭐 4개까지, 뭐 3개까지 이렇게 해볼까요? 보죠. 확실히 이제 번호가 많이 나오죠. 5개도 나오고요. 보면 당첨 번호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4개, 뭐 4개, 3개, 뭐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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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확실히 이 당첨 번호들이 뭐 여기는 5개까지 또 들어가네요. 근데 역시나 이제 40번대나가 3개가 나왔기 때문에 이게 쉽지는 않은 회차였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또 회원 추천 번호 요 7수 1, 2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요 번호들 7수 1번과 2번 요 번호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조합기 쓰시는 분들은 약간 패턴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해요. 패턴으로 넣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좀 고득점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패턴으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저희 방송 시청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저는 또 다른 분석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